서울 강남구 한 아파트 단지. 밤 11시가 넘은 시간 23층 창문 하나에서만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김은호 씨는 오늘도 거실 소파에서 시사 프로그램을 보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은퇴한 지 2년 혼자 사는 생활에도 이제 제법 익숙해졌습니다. 오늘도 끝이구나. 은호는 리모컨을 내려놓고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37년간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던 그는 규칙적인 생활을 좋아했습니다. 매일 밤 11시 30분 샤워를 하고 자는 것이 그의 일과였습니다. 욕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겨울밤에 차가운 공기가 복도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욕실 문을 열자 더욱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추워도 참아야지. 은호는 옷을 벗고 샤워기를 틀었습니다. 차가운 욕실에 뜨거운 물줄기가 쏟아졌습니다. 김이 금세 욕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아, 시원하다. 하루 종일 쌓인 피로가 뜨거운 물과 함께 씻겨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은호는 평소보다 오래 더 뜨거운 물로 샤워를 했습니다. 15분 후 샤워를 마친 은호가 욕실을 나서는 순간이었습니다. 어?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쿵쾅 쿵쾅. 가슴 속에서 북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은호는 벽에 손을 짚고 잠시 서 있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었습니다. 괜찮겠지. 너무 뜨거운 물로 씻어서 그런가 보다. 몇 분 후 어지럼증이 사라지자 은호는 별일 아닌 듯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잠들기까지는 평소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창밖으로는 찬 겨울바람이 아파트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은호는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방금 전 자신의 몸에서 보낸 작은 경고 신호를, 그리고 매일 밤 반복되는 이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 은호는 평상시처럼 일어났습니다. 어젯밤 일은 까맣게 잊어버린 채였습니다. 부엌에서 간단히 토스트를 구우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날씨가 좋네. 하지만 그의 몸 어딘가에서는 여전히 작은 신호가 보내지고 있었습니다. 혈관들이 급격한 온도 변화에 놀라며 보내는 신호들이 말입니다. 은호의 하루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그는 몰랐습니다. 곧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만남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은호 씨, 오늘 같은 날에는 한강에 나가봐야 해요.
옆집에 사는 이영자 씨가 아침 일찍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20년 넘게 같은 동네에 살면서 서로 안부를 주고받는 사이였습니다. 한강요? 이렇게 추운데?
그래서 더 좋은 거예요. 공기도 맑고 사람도 별로 없고. 어서 준비해요.
이영자의 성화에 못 이겨 은호는 두꺼운 외투를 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1월의 한강은 생각보다 더 춥고 바람이 매서웠습니다. 영자 씨는 정말 대단해요. 이런 날씨에도 운동을 하시다니.
나이 들면 더 움직여야 한다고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하루 30분씩이라도요.
둘은 한강 산책로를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걸었지만 몸이 풀리자 은호는 자연스럽게 보폭을 넓혔습니다. 좀 더 빨리 걸어볼까요? 찬 공기가 폐 속 깊이 들어오는 것이 상쾌했습니다. 은호는 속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교사 시절 체육 시간에 학생들과 함께 운동장을 뛰던 기억이 났습니다. 하지만 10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고개가 숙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어깨도 조금씩 앞으로 굽어졌습니다.
은호 씨 괜찮아요?
이영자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냥. 그 순간 어젯밤과 같은 어지럼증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한강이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은호는 난간에 손을 짚고 잠시 멈춰 섰습니다. 아, 아침을 안 먹어서 그런가 봅니다. 은호는 웃으며 말했지만 이영자의 표정은 여전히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은호는 괜찮다고 반복해서 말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어젯밤에 이어 또다시 같은 증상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돌아가는 길 이영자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은호 씨 혹시 병원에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요즘 우리 나이에는 정기검진이 중요하다고 하던데.
아, 괜찮습니다. 그냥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며칠 푹 쉬면 나아질 겁니다. 집에 돌아온 은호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평상시와 별다를 것 없는 자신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어딘가에서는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정말 괜찮은 걸까? 그날 저녁 은호는 평소보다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평소보다 짧게 했습니다. 어젯밤에 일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몰랐습니다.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들의 진짜 의미를 말입니다. 그리고 곧 그 답을 찾게 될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말입니다. 창밖으로 한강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내일도 영자 씨는 아침 산책을 제안할 것이고 은호는 또다시 괜찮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몸속에서는 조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은호 씨, 오늘은 보건지소에 가요. 건강 강의가 있다던데.
사흘 후 이영자가 또다시 제안했습니다. 계속되는 어지럼증 때문에 불안해하던 은호는 이번에는 선뜻 따라 나섰습니다. 동네 보건지소는 아파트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작은 강당에는 비슷한 나이대의 주민들이 20여 명 모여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서영 간호사입니다.
30대 후반으로 보이는 간호사가 밝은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그녀는 칠판에 한 문장을 크게 적었습니다. 큰 병은 작은 습관의 뒤에 숨는다. 은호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자신의 이야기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뇌졸중 예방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최근에 어지럼증이나 두근거림을 경험하신 분 계세요?
은호는 손을 들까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손을 들었습니다. 저 최근에 샤워 후에 어지럼증이 있었습니다.
언제 샤워하세요?
저녁 11시쯤에요. 박서현 간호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겨울철 늦은 밤 샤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뜨거운 물로 오래 하시면 더욱 그렇죠.
간호사는 화이트보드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찬 욕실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을 만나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됩니다. 그리고 다시 찬 공기를 만나면 급격히 수축하죠. 이런 변화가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은호는 몸이 움츠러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매일 밤 반복하던 바로 그 행동이었습니다.
또 다른 위험한 습관이 있습니다. 장시간 다리를 꼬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은호는 깜짝 놀랐습니다. 거실 소파에서 TV를 볼 때 항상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리를 꼬고 앉으면 혈액순환이 방해됩니다. 특히 3시간 이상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 혈전 위험이 높아집니다.
간호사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식후 바로 샤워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몰린 혈액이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로 인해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은호는 메모장을 꺼내 열심히 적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생활 패턴과 너무도 정확히 일치하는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 할머니가 질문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샤워 시간을 저녁 8시 이전으로 앞당기고 욕실을 미리 데워두세요. 물 온도도 미지근하게 시간도 10분 이내로 줄이세요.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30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다리 꼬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강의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은호는 이영자에게 말했습니다.
영자 씨, 제가 그동안 얼마나 무모하게 살아왔는지 깨달았어요.
괜찮아요, 은호 씨. 이제라도 알았으니까요.
그날 밤 은호는 평소보다 2시간 일찍 샤워를 했습니다. 욕실에 온풍기를 틀어놓고 물 온도도 미지근하게 맞췄습니다. 샤워를 마치고 나서도 어지럼증은 오지 않았습니다. 은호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침대에 누우며 생각했습니다. 괜찮겠지라는 말이 사실은 변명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박서현 간호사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큰 병은 작은 습관의 뒤에 숨는다. 은호는 결심했습니다. 내일부터는 정말로 달라지겠다고 말입니다. 다음 날부터 은호의 하루 일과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7시 평소보다 30분 일찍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물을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간호사가 알려준 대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셨습니다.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했지. 오전 9시 거실 소파 대신 식탁 의자에 쿠션을 대고 앉았습니다. 다리를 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핸드폰에 30분 알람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알람이 울릴 때마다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팔을 크게 돌리고 목을 좌우로 돌렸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저녁 7시 30분 평소보다 4시간이나 앞당겨 샤워 준비를 했습니다. 온풍기를 미리 틀어놓고 욕실을 충분히 데웠습니다. 이제 춥지 않네? 미지근한 물로 짧고 간단하게 샤워를 마쳤습니다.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지럼증이 전혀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샤워 후에는 따뜻한 물을 한 컵 더 마셨습니다. 몸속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아들 재훈이 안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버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응, 잘 지내고 있다. 요즘 공부 좀 했어.
공부요? 무슨 공부를 하셨어요?
건강 공부 말이야. 그동안 내가 얼마나 몸을 함부로 다뤘는지 깨달았거든. 재훈은 아버지의 목소리에서 활기를 느꼈습니다.
그거 좋으시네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맞아. 작은 습관만 바꿨는데 몸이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 2주째 되던 어느 일요일 오후 옆집 이영자가 급하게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은호 씨 큰일 났어요.
문을 열어보니 이영자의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말도 어눌하고 한쪽 팔을 제대로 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전의 은호라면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 2주간 건강에 대해 공부한 덕분에 침착할 수 있었습니다.
영자 씨, 잠깐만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은호는 박서현 간호사가 알려준 FAST 체크를 시작했습니다. 영자 씨, 웃어보세요. F, face, 얼굴 마비 확인. 이영자의 입꼬리가 한쪽으로 처져 있었습니다. 두 팔을 똑같이 들어보세요. A, arms, 팔마비 확인. 한쪽 팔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나는 괜찮습니다라고 말해보세요. S, speech, 언어 장애 확인. 발음이 부정확했습니다. 지금 시간을 기억해두고 바로 병원에 가야 해요. T, time, 시간 확인과 응급처치. 은호는 119에 신고하고 이영자를 안전한 자세로 눕혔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 의식을 확인하고 안심시켰습니다. 영자 씨, 괜찮을 거예요. 제가 계속 곁에 있을게요. 구급차가 도착하자 은호는 구급대원에게 정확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3시 15분경에 증상이 시작되었고 FAST 체크 결과 얼굴 마비, 팔마비, 언어 장애가 모두 확인되었습니다. 구급대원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확한 판단이네요. 덕분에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병원에서 응급처치를 받은 이영자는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되었습니다. 은호의 신속한 대응 덕분이었습니다. 며칠 후 퇴원한 이영자가 은호를 찾아왔습니다.
은호 씨 덕분에 살았어요. 정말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제가 공부한 게 도움이 되어서 다행이에요. 은호는 뿌듯했습니다. 자신의 작은 변화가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은호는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오늘 영자 씨를 도울 수 있었던 것은 지난 2주간의 작은 실천들 덕분이었다. 내 몸을 돌보는 법을 배우면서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는 지식을 얻었다. 정말 작은 습관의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다. 은호의 변화는 이제 자신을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무심한 은호가 아니라 작은 지식으로 주변을 지키는 사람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3월 초 봄 기운이 스며드는 어느 새벽이었습니다. 은호는 6시 30분에 일어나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셨습니다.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겠군. 한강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예전처럼 빠르게 걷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올바른 자세로 자신의 몸이 허락하는 속도로 걸었습니다.
강변에서 만난 다른 노인분들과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은호 씨, 요즘 몸이 좋아 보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들을 바꿔서 그런 것 같아요. 30분간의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는 물을 나눠 마셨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혈액순환에 더 좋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오전 시간에는 여전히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의자에 오래 앉아 있지 않았고 다리 꼬기는 완전히 끊었습니다. 오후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열리는 독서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은퇴 후 시작한 새로운 취미였습니다. 오늘은 건강 관련 책을 읽어봤어요. 은호는 다른 회원들에게 자신이 만든 체크리스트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뇌졸중 예방 1일 체크리스트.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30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기. 다리 꼬지 않기. 저녁 8시 이전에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기. 샤워 전후 물 한 컵씩 마시기. 이런 작은 것들이 정말 도움이 될까요? 한 회원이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은 한 가지만 바꾸면 됩니다. 은호는 자신의 경험을 차근차근 들려주었습니다. 어지럼증으로 시작된 불안감, 보건지소에서의 깨달음, 그리고 작은 실천들이 가져온 변화에 대해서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작은 변화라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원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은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녁에는 아들 재훈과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목소리도 밝아지시고 활기차 보이세요.
고마워. 네 아버지가 이제 좀 철이 들었나 보다.
아버지가 건강하게 지내시는 게 저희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에요.
통화를 마친 후 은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강의 야경이 예전보다 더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지난 3개월을 돌이켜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매일 밤 뜨거운 샤워 후 느꼈던 어지럼증, 한강에서의 불안한 순간들, 그리고 박서현 간호사의 한마디가 가져온 변화들을 말입니다. 작은 습관이 정말 큰 변화를 만들었구나. 은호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오늘로 새로운 습관을 시작한 지 100일이 되었다. 어지럼증은 완전히 사라졌고 몸도 훨씬 가벼워졌다. 무엇보다 영자 씨를 도울 수 있었던 것이 가장 뿌듯하다. 내가 배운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다. 마지막 문장을 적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새벽은 더 이상 위험의 시간표가 아니라 스스로를 돌보는 리듬의 시작이 되었다. 다음 날 아침에도 은호는 6시 30분에 일어나 미지근한 물을 마실 것입니다.
한강을 천천히 걸을 것이고 30분마다 스트레칭을 할 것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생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변화가 자신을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은호는 몸소 경험했습니다. 창밖으로는 새벽 햇살이 아파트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은호의 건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김은호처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하나만이라도 바꾸면 됩니다. 샤워 시간을 앞당기거나 물 온도를 미지근하게 하거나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다리 꼬기를 멈추는 것처럼요. 건강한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꿔나가는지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